오늘은 4시 15분 15도입니다. 그래도 어제보다는 그래도 춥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제도 푹 쉬었고 감동의 하루였기 때문에 이 길을 걷는 기쁨이 매일매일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20km도 안 되는 길이기 때문에 느긋하게 천천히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나 아름답게 살아가리라. 알베르그가 또 이렇게 선전도 하네요. Good food, good sleep, good vibes. 지금 이제 거의 해가 많이 중천에 중 뜨고 있는데 이 모습은 경이롭다고 표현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 아름다운 장관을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음에 안타깝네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하나님 주신 아침 선물입니다. 여기가 온타나스입니다. 온타나스. 이게 푹 꺼져 있는 동네인데 여기 바 있어요. 바로 내려가면 조그마한 동네인데 온타나스에 좀 푹 쉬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온타나스 welcome. 온타나스 바에서 café con leche와 빵을 먹으면서 쉬고 있는데 여기 장점이 뭐냐면 이렇게 해서 걸어오는 순례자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늘의 모습이 또 멋지게 밝아오고 있습니다. 새들의 모습도 보이고. 아, 들어갔다. 아저씨들이 놀랐다고 하네요.
이런 반응들이 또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신나게 또 잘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큰 돌보다 이렇게 자그마한 돌들이 있는 길을 걷는 것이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많이 아프기도 하고 뭐 어떡합니까? 천천히 걸어가면 되는 거죠. 이렇게 길을 돌아가면 세월의 흔적을 느낄 수 있는 벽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조심 조심 조심. 이렇게 성당 터인 것 같은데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시간의 흐름 앞에 무상함을 느끼게 되는데, 자, 이제 또 천천히 저 밑으로 잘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는 걷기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제는 너무나 힘들었는데 오늘은 간혹 돌도 있고 아무도 없는 이곳 오직 비행기 소리만 들리는데 여기도 너무나 좋습니다. 올라 자전거도 지나가고 도로에 차도 없어서 앉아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카스트로 헤리츠까지 가는 날인데 얼마 남지 1km도 안 남은 것 같아요. 근데 오른쪽에 순례자 길이 있는데 잔돌이 많아서 찻길인 아스팔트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Ruinas del Convento de San Antón Siglo. 이제 여기부터는 또 이 T로 표시되어 있는 시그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순례자도 보이고 donation 하는 곳도 있나 보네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산 안톤입니다. Hola. 플라네타 안토니아노. 여기서 기도하는 거. Donation 하는 것도 있고. 자판기도 있어요. 알바로스 세요 스탬프. 저렇게 진짜 세월의 무성함입니다. Hospital de Peregrinos. Hospital de Peregrinos 병원이네. 와, 이 바에서 시원한 콜을 마시면서 주인 아저씨가 수박도 주었는데 폐쇄네, 폐쇄. 아, 이게 농기구만 있네. 안타깝습니다. 6년의 세월이 이렇게 크게 차이나. 야옹 야옹. 넌 누구 기다리는 거니? 나는 간다. 바이바이. 이제 이 길을 쭉 걸어가면 카스트로헤리츠가 나오게 됩니다. 드디어 카스트로헤리츠 마을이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저 야트마는 산 위에 있는 성곽도 오늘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금만 잘 참고 걸어가면 될 듯 합니다. 신나는 하루, 행복한 하루입니다.
성당 관람하는데 1유로를 내라고 해서 그냥 패스하고 알베르게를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오리온 알베르게에는 김밥과 된장국, 라면이 있는데 부르고스에서 한식은 많이 먹었기 때문에 오늘은 패스합니다. 저 위를 올라갔다 내려오려고 하는데 경사가 조금 있네요. 어디로 가는 거지? 야, 거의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경사가 너무 가파라요. 조금만 쉬었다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go go go. 정상에서 바라본 멋집니다. 이렇게 카스트로헤리스 저 산을 넘어서 여기 왔습니다. 여기 사람들이 살았던 것 같아요. 다시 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로는 올라가지 못하게 되어 있네요. 계단이 너무 가파라서 끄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또 카스트로헤리스, 오, 대박입니다. 밑으로 떨어질 것 같고 이렇게 또 잘 알 수도 있고 전경이 확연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 저 차가 저기까지도 올 수 있고. 나는 어디로 내려가야 되죠? 같은 것도 있고 이렇게 흔적이 남아있어요. 아, 이렇게 돼 있었나요? 근데 지금은 조금만 남아있습니다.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한 명씩 줄 서 있다가 들어오라고 하네. 난 그것도 모르고 그냥 들어가서 또 나와라고 해서 다시 나왔습니다. 그냥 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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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조금밖에 안 남았지. 가 빨리.